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씨, 택배 왔습니다. 한 택배입니다. 네, 뭐 리뷰, 어? 생각보다 사진이 컸는데 뭐 필터 여분에 준다고 했고, 네, 청소기를 샀습니다. 이 청소를, 이 담배 밑에가 상당히 더러워요.
원인은 다시 준비됐네.
와, 안녕하세요.
소스 있는데 엄청 매워.
와, 네, 심각하죠, 심각. 아, 담배 밑에 시체가 엄청 많아요. 오, 씨, 이거는 아니라고 봐. 잠깐만. 아, 담배 좀 꺼내보고요. 아, 오, 대박. 아, 진짜 너무 많다. 아, 이게 담배에 불이 있다 보니까, 아, 그리고 여기 전에 한 번도 청소 안 한 거예요. 이게 여름에. 겨울에는 벌레가 없기 때문에 깨끗하거든요. 아, 이게 사람 몸에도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청소기를 산 이유가 그거예요. 청소하려고. 이 편의점을 청소하려고 운영하는 건지 제가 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예, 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벌레 잡았다. 아, 진짜 벌레 엄청나죠? 네. 아, 깨끗해지겠습니다.
청소해야죠. 지금 시간이 지금 여덟 시인데요. 아, 이제 청소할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 치킨 청소를 해야 돼요. 아, 매일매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반 바구니랑은 지금 약품에 담가 놨고요. 요거는 센서 부분 약 안 들어가, 물이 안 들어가게 네, 테이프로 지금 막고 있습니다. 이게 한 삼 일만 안 닦아도 여기 기름이 들러붙어요. 그래서 안 닦는 분들은 정말 더러워요. 왜냐면 다음에 닦을 때는 닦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일 뜨거운 물로 네, 걸레 빨아서, 걸레라기보다는 뭐 행주죠. 이 튀김의 그 식용유가 묻은 자리를 다 닦아줘야 돼요. 꼼꼼히. 진짜 한 번 안 닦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지금도 매일 닦아도 여기가 기름이 튀는 부분은 느낌이 틀려요.
그리고 위쪽에 안 보이는 데도 닦아야 되고요. 튀길 수 있는 부분은 다 닦아줘야 돼요. 자, 일단 청소는 마무리 했습니다. 아, 닦았고요. 닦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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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았고. 요거 필터 부분은 음, 물 세척하는 게 아니에요. 에, 요거는 걸레로, 마른 걸레나 약간 약품 묻은 걸레로 알코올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요거 이제 점점 노래지고 있습니다. 예, 요 쇠 부분이 점점 노래지는데, 이제 요건 나중에 그 철수 세미로 빡빡 밀어야 돼요. 그래야지 쫙 벗겨집니다. 음, 조금 더 익혀놓고 닦을게요. 아, 요것도 매일 이게 뜨거운 열이 여기로 전달되다 보니까, 예, 이렇게 노래질 수밖에 없습니다. 위생상 문제는 아니고요. 네, 후라이팬처럼 이렇게 노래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 오늘도 청소 역시 다 마무리 했고요. 저는 뭐 아르바이트님을 시키기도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제가 하는 게 오히려 속 편하죠. 네, 역시 치킨기는 네, 껍데기만 남았고요. 네, 없습니다. 여기 기름은 넣어놨습니다.